아름다운 실용주의, 액티언 라이트와 와이퍼 스위치의 다양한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액티언의 라이트는 오토라이트 기능, 스마트 하이빔이 적용되어 운전자 편의를 극대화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라이트 스위치 레버를 가장 상단으로 올리면 전조등을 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라이트 스위치를 미등에 두게 되면 전조등은 꺼지고 실내 조명 및 차폭등과 미등만 켜집니다. 세 번째로 오토 라이트에 레버를 두면 오토 라이트 센서가 일조량을 감지하여 운전자가 조작하지 않아도 어두운 곳에서는 자동으로 전조등을 켜주고 밝은 곳에서는 전조등을 꺼줍니다. 또한 주행 완료 후에도 배터리 방전 방지를 위해 전조등을 자동으로 꺼줍니다. 레버를 오토 라이트에 둔 상태에서 라이트 스위치를 계기판 방향으로 밀면 스마트 하이빔이 활성화됩니다. 스마트 하이빔은 주행 중 마주오는 차량이나 앞차량이 없을 경우 상향등을 켜주고 앞차량이나 마주오는 차량이 있을 경우 자동으로 상향등을 꺼주는 기능입니다. 라이트 레버를 가장 아래 off에 두게 되면 전조등 및 미등이 꺼지게 됩니다. 전조등 각도 조절을 원할 경우 하이퍼바이저 메뉴 화면에서 컨트롤을 선택 후 화면 좌측의 화살표를 선택하여 전조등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탑승 인원이 적을 경우 조사 각도를 올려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영 단계에 가까울수록 조사 각도가 올라갑니다. 이 열 승차 인원 또는 적재함에 중량물을 적재할 경우 차량이 뒤쪽으로 기울어지기 때문에 각도 조절 스위치를 아래로 내려 조사 각도를 내려줄 수 있습니다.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고 싶을 경우 라이트 스위치를 아래로 밀면 좌측 방향 지시등이 켜집니다. 라이트 스위치를 아래로 짧게 밀면 좌측 방향 지시등이 삼 회 점등 후 꺼지게 됩니다. 라이트 스위치를 위로 밀면 우측 방향 지시등이 켜집니다. 라이트 스위치를 위로 짧게 밀면 우측 방향 지시등이 삼 회 점등 후 꺼지게 됩니다. 캠핑이나 자동차 극장 이용 시 차량 시동이 켜진 상태에서 주간 주행등, daytime running light를 소등하고 싶으신 경우 라이트 레버를 off 위치에 둔 후 오토 홀드를 반드시 해지하고 브레이크를 밟고 주차 브레이크를 당기면 주간 주행등이 시동 상태에서 소등되게 됩니다.
지금부터 Actyon의 와이퍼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Actyon은 레인센싱 와이퍼가 적용되어 비의 양에 따라 와이퍼가 자동으로 조절되어 탑승자 안전과 편의를 극대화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와이퍼 작동 레버를 미스트 방향으로 올리게 되면 레버를 올리고 있는 동안 와이퍼가 작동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작동 레버를 오토 방향으로 한 칸 내리면 차량의 속도 또는 비의 양에 따라 와이퍼 속도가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세 번째로 작동 레버를 로우 방향으로 한 칸 더 내리면 와이퍼가 느린 속도로 작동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작동 레버를 하이 방향에 두면 와이퍼가 빠른 속도로 작동합니다. 와이퍼 작동 레버를 오토에 놓은 경우 자동으로 빗물을 감지해 와이퍼가 작동할 경우 스위치를 위쪽으로 올리면 와이퍼 작동 속도가 빨라지고 아래 방향으로 내릴수록 작동 속도가 느려집니다. 와이퍼 작동 레버를 운전석 방향으로 당기면 워셔액이 자동으로 뿌려지고 와이퍼가 작동하게 됩니다. 와이퍼 레버가 off 상태에서 front auto washer 스위치를 누르면 워셔액이 뿌려진 후 와이퍼가 사 회 작동하고 다시 한번 워셔액이 뿌려지고 와이퍼가 삼 회 작동하게 됩니다. 뒷유리 와이퍼를 작동하기 위해서는 뒷유리 와이퍼 작동 스위치를 하이 방향으로 올리면 뒷유리 와이퍼가 빠른 속도로 작동합니다. 작동 레버를 로우 방향으로 두면 뒷유리 와이퍼가 느린 속도로 작동하게 됩니다. 뒷유리 와이퍼 작동을 멈추고 싶은 경우 작동 스위치를 off 방향으로 내려주면 뒷유리 와이퍼 작동이 멈추게 됩니다. 와이퍼 작동 레버를 계기판 방향으로 밀면 밀고 있는 동안 워셔액이 뿌려지고 와이퍼가 작동합니다.